그럼 지금부터 금강펜테리움3차 센트럴파크의 전용 면적 84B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84B타입은 4bay 맞통풍 구조로 총 1,049세대 가운데 226세대를 공급할 예정이며 침실은 2개 또는 3개로 선택이 가능하며 욕실 2개, 거실, 주방, 드레스룸, 알파룸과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유니트 내부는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오픈장으로 포인트를 준 신발장은 온가족 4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했고요. 또 하부를 띄어서 일상화를 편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신발장 하부 조명을 설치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이 밖에도 에어샤워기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현관에서부터 미세먼지를 차단하게 됩니다. 에어샤워기와 중문, 신발장 하부 조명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신발장 옆으로는 수납 공간을 극대화한 현관 창고가 마련되어 있어서 레저용품이나 아이용품 등 부피가 큰 물건을 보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쪽 벽에는 다기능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외출 시 세대 내 모든 조명과 가스 밸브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보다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현관 왼쪽에 위치한 공용 욕실입니다. 바닥과 벽은 타일로 마감해서 견고함과 세련미를 강조했고요. 벤다이 상판은 인조대리석으로 마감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욕실 정면에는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도어 욕실장을 설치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요. 또 욕실장 안에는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어서 헤어 드라이어 등 전기 제품을 보이지 않게 정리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수납형 에이프런이 포함된 욕조가 시공되어 있으며 벽면에 설치된 코너 선반과 수건 선반을 이용해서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체형 비데, 다기능 배기팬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어지는 공간은 침실 2입니다. 바닥재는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로 벽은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로 마감했고요. 천장에는 전기료 절감과 수명 증대에 효과적인 LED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정면에는 방음과 단열에 용이한 이중 창호를 설치했고요. 와이드한 창으로 아주 탁 트인 개방감을 더했습니다. 침실 2에는 효과적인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으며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침실 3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 모델하우스에는 광폭형 거실로 꾸며져 있는데요. 가변형 벽체를 선택할 때는 침실 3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고객의 니즈에 맞게 광폭형 거실 또는 침실 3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침실 3 맞은편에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개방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한 다양한 공간 연출이 가능한 알파룸이 마련되어 있고요. 알파룸에는 활용도가 높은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으며 슬라이딩 도어와 시스템 선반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온 가족의 건강을 책임질 주방입니다. 일자형 주방의 벽과 상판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기본 선택 시 타일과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됩니다. 주방 상부장과 하부장, 아일랜드장, 그리고 키 큰 장과 냉장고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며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보시는 전기 쿡탑 인덕션 3구와 식기세척기, 바도어, 냉장, 냉동고와 김치냉장고, 독립형 후드 역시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기본 선택 시 전기 오븐이 제공되며 3구 가스 쿡탑과 침니형 렌지 후드, 음식물 탈수기와 주방 TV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한쪽으로는 조명이 매립된 장식장을 설치해서 수납뿐만 아니라 이렇게 분위기까지 우아하게 연출을 했고요. 장식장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며 기본 선택 시 주방 팬트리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알파룸이 이렇게 주방 쪽으로도 연결되어 있어서 순환 동선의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를 배치하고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널찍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수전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어서 손빨래나 애벌빨래 시 유용합니다.
다음은 온 가족이 함께 생활하는 공간 통합형 거실입니다. 거실 공기청정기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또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했으며 우물 천정을 적용해서 천장고를 높여 개방감도 더했습니다. 이중창호를 적용해서 탁 트인 조망은 물론 채광과 소음 차단 효과를 높였는데요. 또 거실 아트 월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바닥재와 거실 아트 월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거실 벽에는 주출입구 자동문 열림, 외부 방문자 확인, 전화 수신이 가능한 통합 월 패드가 설치되어서 실내 온도 조절과 조명, 가스 차단 등을 제어할 수 있어 스마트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부부만의 공간 안방입니다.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로 마감했고요. 온도 일체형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와 천장에는 전기로 절감과 수명 증대의 효과가 있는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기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파우더 룸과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PET 소재로 마감한 오픈장 형태의 화장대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드레스룸은 벽 판넬 시스템 선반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으며 사계절 옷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벽 판넬 시스템 선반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하향식 피난구와 실외기 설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부부욕실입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물기 없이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거울 일체형 오픈 선반 욕실장과 일체형 매립 휴지걸이가 구비되어 있고요. 방문자 확인 및 비상벨 기능이 있는 스마트 욕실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절수 효과가 탁월한 비데 일체형 양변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며 기본 선택 시 분리형 비데가 제공됩니다. 지금까지 공간 활용이 가능한 혁신 설계가 적용된 검단 신도시 금강펜테리움3차 센트럴파크 84B타입 유니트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